어깨 met 이제 견관절 쪽에 관련된 met 이제 늑골 met 이제 다 할 건데 순서대로 할 건데 오늘은 견관절에 관련된 거 일단 해볼게요. 자, 견관절의 그 모션이 자, 신전 굴곡, 그 다음에 abduction, adduction, 그 다음에 horizontal adduction, abduction, 그 다음에 또 뭐 있어요? Internal rotation, external rotation, 그 다음에 하나 더 설명 안 하는 건데 이건 보통 책에 별로 없어요. Circumduction, 회전에 관련된 거, circumduction에 관련된 게 있거든요. 자, 근데 이제 오늘은 외회전, 내회전 테스트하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려볼게요. 근길이 검사.
네.
자, 이렇게 주관절, 자, 90도 이렇게 만들어 놓고요. 다 만들어 놓고 안으로 들어가는 게 뭐예요? 내회전. 바깥으로 가는 건 뭐예요?
외회전.
외회전이죠. 자, 안으로 가는 내회전이 잘 안 가요. 그러면 뭐가 짧아져 있는 거예요?
극하근.
그러니까 외회전, 내회전으로 얘기하세요. 외회전이
외회전.
외회전.
짧으니까 내회전이 잘 안 되겠죠. 반대로 외회전이 잘 안 되는 건 내회전이
외회전.
외전.
짧으니까 외회전이 잘 안 되겠죠. 양쪽 다 마찬가지예요. <laughs> 자, 그런데 여기서 내회전 검사할 때는 이게 잘 안 내려가시는 분들은, 여기가 과도하게 단축되어 있으신 분들은 외회전이 잘 안 당겨주면서 앞에 여기가 이렇게 딸려올 수 있어요.
음,
이렇게. 그걸 막기 위해서 여기를 보조수로 딱 막아줘요. 막아주고 환자한테는 얘가 축이 돼서 돌아가는 거예요. 이렇게 돌아가 보세요. 돌아갈 때 얘가 축이 돼서 얘가 돌아가는 거예요. 얘가 돌아가는데 얘는 움직이면 안 되겠죠. 갈 때 더 가려고 이렇게 딸려가시는 분도 있단 말이에요. 그것도 막아야 돼요. 그러니까 여기 막고 여기를 보조로 이렇게 딱 대줘요.
음, 음,
딱 막고 있는 게 아니라 그냥 더 가지 못하게만 이렇게 방어만 딱 해주고 있는 거예요. 이 상태에서 자, 앞으로 갈 수 있는 데까지 가보세요 라고 하는 거예요. 자, 가봐요. 안 가요. 여기가 끝인 거예요.
음,
그러면 이 사람 지금 내회전이 여기 전혀 안 나오는 거예요.
음,
외회전 근육이 엄청 짧아져 있겠죠. 자, 다음에 반대쪽으로 가는 외회전은 뭐 여기가 이렇게 뜨거나 그러지 않거든요. 그냥 놔두고 여기만 이렇게 딸려 올라가지 않게 이렇게 막아놓고 가보라고. 여기 툭 떨어지잖아요.
음.
외회전에 비해서 내회전이 상당히 많이 제한되어 있죠. 그러면 여기는 외회전 근육들이 짧아져 있는데 외회전 근육 중에서도 이거는 지금 어디 근육 검사하는 거예요? 극하근 검사하는 거예요. 저기 그 회전근개 중에 극하근, 네, 극하근 검사하는 거고 이쪽도 반대쪽도 해야겠죠.
극하근.
막고, 자,
고,
여기도 안 가요.
음,
자, 반대로. 여기 가요.
음,
두 개 다 내회전 엉망이죠. 두 개 다 외회전의 극하근이 짧아져 있는 거겠죠.
음. 짧아요.
그러면 지금 이렇게 양쪽 다 안 나오시는 분도 있을 수 있지만 이쪽은 잘 가요. 잘 가는데 이쪽이 안 가시는 분이 있겠죠.
음, 네, 네,
한쪽씩 문제가 있는 그런 분이 문제가 되게 많아요. 그런 분들은 어깨 견관절 쪽에 통증이 굉장히 많아요.
음,
근데 얘도 정상은 아니잖아요. 이쪽도 정상은 아니고 저쪽도 정상은 아니잖아요.
네,
내회전이 안 나오잖아요. 이렇게 두 개 다 제한이 있으신 분들은 의외로 어깨 통증이나 불편함이 그렇게 크지는 않아요. 물론 불편하기는 해요. 근데 언밸런스하게 한쪽만 더 문제가 있으신 분들은 훨씬 더 불편하고 훨씬 더 통증이 심한 게 사실이에요.
음,
그래서 지금 같은 경우는 이렇게 가는 건 어디? 회전근개 극하근. 자, 이거는 무슨 검사가 되겠어요? 견갑하근 검사가 되겠죠. 안에 붙어있는 견갑하근. 이렇게 해서 외회전, 내회전 검사를 했어요. 자, 그 다음에 MET 실시하는 건 어떤 식으로 하냐면, 자, 이 상태에서 얘가 나오지 않게, 얘가 MET 하면서 이렇게 끌려갈 수 있거든요. 끌려가지 않게 여기 이렇게 막아요. 그리고 이 사람이 배리어가 있는 이 지점에서 딱 여기서 딱 대놓고요. 그대로 PIR 방법이죠.
네,
자, 가는 방향으로 쑥 대놓고 호흡 마시고 반대 방향으로 수축. 하나, 둘, 세지 않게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후 뱉어요. 좀 쭉 가요. 저 손 힘 안 주고 있는 거거든요.
음,
자, 다시 막고 마시고 수축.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후. 또 가요. 워낙에 내회전이 지금 제한이 되게 많아요. 자, 한 번 더. 이제 호흡 마시고 쓱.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후. 또 가요. 이만큼 갔어요.
음,
아까보다. 자, 그 다음에 이번에는 RI 방법으로 한번 더 해볼게요. RI는 어떻게 해요? 저는 반대로 이쪽으로 밀어주고 이 사람은 제한이 있는 방향으로, 환자는 제한이 있는 방향으로 밀고 가는 거죠.
음,
여기서 저항해주고, 자, 딱, 더 밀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후. 더 많이 가죠. 자, 이렇게 섞어서 사용하시면 돼요.
음,
통증이, 자, 이게 PIR 방 같은 경우, 자, 환자가 수축하는 방향으로 힘을 쓸 때 PIR 같은 방법은 통증이 발생될 수 있어요. 그럴 경우는 RI 방법을 좀 더 많이 활용하시면 되고요. 자, 다시 한번 PIR 방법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후. 그렇죠. 갔어요. 자, 다시 RI 방법으로 호흡 마시고 밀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후. 쭉 가요. 이만큼 갔어요. 자, 그래서 한 번에 다 회복되진 않겠죠. 이렇게 해서 계속 치료를 하시면 되고, 왼쪽, 오른쪽 여긴 치료했고 여기는 안 했잖아요.
네.
확인을 한번 해볼게요. 회전. 여기 끝이 안 가요. 여기 더 밀려고 그러면 여기가 막 끈덕끈덕 막 따라오려고 막 그래요.
어, 음,
여기 회전에 의해서 가는 게 아니라 여기가 막 딸려간다.
음,
그럼 벌써 여기서 보상이 생기려고 하는 거거든요. 그럼 여기가 끝인 거예요. 사람이. 치료 방금 했어요. 자, 가봐요. 아까보다는 좀 더 내려가나요?
네.
네. 아까보다는 좀 더 내려가요. 근데 계속 해줘야 돼요. 이 사람은 지금 극하근에 관련된 걸 하긴 했는데 내회전에 관련된 게 지금 외회전 근육 짧아져 있는 게 극하근만 문제 있는 건 아니에요. 이 사람 같은 경우는 다른 데도 문제, 뒤에 견갑골의 모션이라든가 이런 거 다 봐줘야 돼요.
음.
자, 여기까지 설명하겠습니다.